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그 성대결절에서 음성치료라는 것이 왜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성대결절이나 폴립이 있으면 수술을 해서 치료한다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이런 병들은 근본적으로 어떤 염증이나 어떤 이유 없이 혹이 나서 생기는 병이 아니고, 소리를 낼 때, 즉 발성이라는 걸 할 때 잘못된 발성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성대 점막에 일종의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염증이라 그러면 꼭 균이나 그런 것에 의한 염증일 수도 있지만은 충격에 의한 염증에 의해 가지고 그 조직의 점막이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그것이 어떤 것은 폴립이라는 형태, 용종이라는 물혹처럼 변하는 것이고, 어떤 거는 이제 껍질이 두꺼워지면서 각화가 되면서 굳은살처럼 결절이라는 병으로 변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근본적인 치료는 이런 것을 조절하는 것인데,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이 왜 생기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정상적으로 성대의 발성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소리를 낼 때 성대의 움직임이 성대 상하 전후로 전체적으로 충격이 고르게 분산이 돼서 진동이 되고 움직일 때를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고르게 분산이 되고 움직인다는 얘기는 제가 손을 성대로 표현을 하면은요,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다 붙고 앞에서 위까지 다 붙는 이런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결절이 생긴다는 얘기는 대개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힘을 주고 버티다 보니까 이런 출렁거리는 움직임이 잘 안 만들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어떤 순간적인 충격으로 강하게 접촉이 됐을 경우에는 거기서 충격으로 혈관이 터지거나 했을 때 용종이라는 폴립이라는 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상태로 계속 비벼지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면은 그 부위에 비벼지는 부분에서 결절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보통 결절이나 폴립이 있을 때 환자분들이 잘못 이해하시는 게 그 덩어리란 혹이 있어서 성대 접촉을 이렇게 방해해 가지고 그 성대 사이로 공간이 새 나와서 바람이 새기 때문에 목소리가 쉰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건 아니에요. 정상 성대에서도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바람이 새면은 쉰소리가 나는 것이거든요. 물론 그런 혹이 있을 때 방해를 주지요. 하지만 그런 혹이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서서히 서서히 잘못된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혹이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이 더 힘이 들어가고 두꺼워지다 보니까 내가 내던 호흡으로는 그걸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더 목소리가 결국 쉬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성치료라고 하는 것은 이런 힘을 주는 것을 빼고 정상적으로 성대를 붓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부분적으로 충격이 가해지던 부분에서 분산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충격을 흡수해 주기 때문에 한쪽 병이 생길 수 있게 되는 충격을 없애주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음성치료가 성대결절이나 폴립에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는 이유고 왜 치료가 가능한지를 알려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